안녕하세요. 진리의 책은 성삼위 하느님과 성모님께서 마리아 천주 자비에게 이천십 년부터 약 오 년간에 걸쳐주신 메시지를 담은 책입니다. 진리의 책에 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조하세요. 다음은 예수님께서 주신 메시지입니다. 대환란은 기도를 통해서 완화되고 있다. 이천십일 년 팔월 십팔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 내 딸아, 성경에 관한 문제들에 있어서 정통하다는 나의 신자들은 자신들의 인간적인 해석에 휩쓸려서 내가 서로 사랑하라고 가르쳐 주었던 교훈을 너무도 쉽사리 망각하는 경향이 있다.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의 부모를 공경하여라. 너희의 창조주이신 하느님 아버지를 섬겨드리고 내가 너희에게 말해준 대로 나의 아버지를 사랑하고 경외하는 삶을 살아라. 너무나 많은 지식인들이 나의 가르침들에 대한 자신들의 해석에 몰두해서 단 한 가지를 망각하고 있다. 그것은 내가 심판하러 다시 올 때에 관한 것이다. 그들은 이러한 때가 먼 미래가 아니라 자신들이 살아있을 때에 일어날 수도 있음을 결코 단 한순간도 고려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들은 진리가 그토록 단순한 것인데도 어찌하여 성경에서 더 깊은 의미를 찾겠다고 애쓰고 또 애쓰기를 계속하는 것이냐. 그들은 왜 내가 요청하는 것은 오직 사랑임을 망각하고 있는 것이냐. 너희의 구원자인 나에게 대한 사랑, 그리고 하느님 아버지와 너희 서로에 대한 사랑 말이다. 나의 가르침들을 분석할 수 있으며 내가 다시 올 날짜도 예측하려고 시도하기까지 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지성적인 전문가들에게 나는 다음과 같이 말하노라. 만일 너희가 나의 재림의 해를 알아낼 수 있었다고 주장하려 한다면 너희는 애석하게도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다. 아무도 그 날짜를 알지 못한다. 하늘의 천사들이나 나의 사랑하는 어머니께조차도 알려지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이것만은 계시할 수 있다.
환난은 얼마 전에 시작되었으며 대환난은 이천십이 년 말에 시작되리라. 이 끔찍한 기간은 나에게 몹시 사랑받는 신자들의 기도를 통해서 완화되고 있다. 그것은 또한 대경고가 일어난 후에 이루어지는 회개를 통해서 완화되리라. 나의 자녀들아, 이러한 사건은 기쁜 소식이다. 이는 인간을 악마의 종살이로부터 완전히 해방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자 하는 것이다. 종교 전문가들이 거만함을 드러내는데 나는 이를 역겨워하노라. 슬프게도 많은 이들이 준비하라는 나의 호소들을 무시한다. 그들은 인간적인 추론에 근거한 소위 지적인 종교적 토론에 너무나 몰두한 나머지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더 지식이 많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 서로 앞서려고 경쟁한다. 이들 전문가들은 내가 역겨워하는 거만함을 드러낸다. 그들은 과거의 바리사이파 사람들보다 나을 것이 없다. 그들의 무지는 진리가 바로 자신들의 눈앞에 제시되는데도 진리를 가로막는다. 나의 말씀이 나의 성직자들에 의해 무시되고 있다. 나의 말씀은 쇠귀의 경읽기이다. 나의 말씀은 내가 역사상 이 시기에 나의 성직자들에게 통교하려고 시도하는 이때 그들에 의해서 무시당한다. 하지만 대경고 후에는 그들이 자리에 잠자코 앉아서 나의 지시들을 경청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변명의 여지가 없으리라. 그때 가서는 그들이 양팔을 들고 대환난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자신들을 인도해달라고 나에게 간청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예언이 이 메시지 전달자를 통해서 전해지는 나의 말씀을 의심하는 이들에게 드러나게 될 때 나는 너희가 나의 성스러운 잔을 들고 마시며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한 싸움에 나서기를 촉구한다. 나는 자칭 성경 전문가라고 하는 이들을 포함하여 너희 모두가 겸손되이 잠자코 앉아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보라고 촉구하노라.
왜 나는 단순한 신자들에게 나의 지상 재림에 관한 논쟁에 끼어들기를 권하려는가? 지금 중요한 것은 내가 온다는 것이다. 항상 준비하고 있어라. 나의 이름으로 절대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지 마라. 반드시 겸손의 선물을 구하여라. 그것이야말로 너희가 천국으로 가는 요건일 것이니 말이다. 너희의 사랑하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